기사는 그냥 그 맘대로 쓰라고 내비두고 어떤 그런 좀
네. 자, 이제 언론개혁 차례입니다.
뭐 예.
<laughs>
예, 장인수님.
저는 요새 이제
예.
가장 심각한 것 같아요.
그 책 낸 다음에 언론개혁을 좀 많이 그 북콘서트 다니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
음. 네.
음, 짧게 말씀드리면 어, 언론계 전체를 적으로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.
음.
그러면 좀 힘들어요.
맞아요.
예, 언론개혁하기에 예, 자기 편이 있어야 되거든요.
자기 편도 있어야죠. 예. 네.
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기자들은 좀 챙기고, 예, 기자들은 좀 챙기고 언론사 사주들을 조지는 방식으로.
음, 음.
예, 왜냐하면 기자들을 건드리면 언론 탄압 프레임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.
음.
기자들 취재하는 방식, 뭐 기자들 기사 갖고 시비 걸면 이거 언론 탄압 아니냐.
아. 네네. 네.
근데 언론사 사주들은 털 게 많습니다.
네.
다 건설사가 갖고 있고요.
<laughs>
<laughs> 조중동도요. 이 사주들 이 돈관계 보면 이미 검찰 캐비넷에 많아요.
아, 아, 아. 음. 네.
예, 그런 거 갖고 좀 압박하고 정부가 지출하는 광고비 같은 것들, 그러니까 뭐 에이비씨 제도 같은 것들도 좀 투명하게 손 보고, 예.
음. 음, 음.
그다음에 이제 엠비씨, 케이비에스 지상파 방송사 사장들, 예, 이 지배구조, 이건 뭐 대통령이 임명하는 구조니까 이런 것들도 좀 바꿀 필요가 있고요.
네. 그렇죠. 음.
그리고 어, 저는 이제 건설사들이 다 언론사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, 사실은.
예. 그러니까
네.
네.
그래서 언론 건설사들의 어떤 언론사 지분에 좀 제한을 두는 법안도 좀 고민해 볼 때가 됐다.
음.
예.
음.
근데 이런 것들을 좀 어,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이슈 제기만 하더라도 언론들이 상당 부분 긴장하고 저는 논조가 바뀔 거라고 확신합니다. 지금까지 이런 것들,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소유구조, 지배구조, 어, 밥그릇 이런 것들을 얘기를 안 하고 자꾸 구체적인 기사 갖고 얘기를 하니까 언론사들이 긴장을 안 해요.
음.
그거 사주의 문제가 아니잖아요. 예.
기사는 기자가 쓰는 거죠.
그러니까 기사는 그냥 그 맘대로 쓰라고 내비두고 어떤 그런 좀 위에 위에 이제 사주나 소유구조나 지배구조나 어, 정부가 집행하는 광고비나 이런 걸 갖고 언론들을 압박하고 바꾸겠다라고 하면 상당 부분 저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
<laughs> 네. 음.